파키스탄 고위 안보 소식통은 최근 인도와 파키스탄 전투기 간에 벌어진 공중전이 현대 항공 역사상 가장 격렬하고 오래 지속된 전투 중 하나라고 밝혔습니다. 씨엔엔에 따르면 한 시간 이상 이어진 이 공중전에는 양측에서 총 백이십오 대의 전투기가 동원되었습니다. 해당 소식통에 따르면 이 전투 중 어느 쪽도 상대방의 영공을 침범하지 않았습니다. 최대 백육십 킬로미터에 달하는 원거리에서 미사일 공격이 이루어졌다는 점은 양측 모두 조종사들이 상대 영토로 위험하게 진입하는 상황을 피하려 했음을 시사합니다. 한편 미국 우주기술기업 Maxar Technologies가 공개한 위성 이미지 및 분석 자료는 주요 시설 여러 곳에서 상당한 구조적 피해가 발생했음을 시사합니다. 특히 파키스탄 내 바하왈푸르의 자미아 모스크와 무리 시 내부가 공격의 대상이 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인도군은 신드 작전을 통해 파키스탄 전역과 파키스탄이 통제하는 카슈미르 지역에 있는 자이시 이 모하메드, 라슈카르 이 타이바, 히즈불 무자히딘 등 테러 조직의 기지라고 주장하는 아홉 곳을 파괴하는 공격을 감행했다고 밝혔습니다. 구체적으로 파키스탄 영토 내 네 곳, 파키스탄 통제 카슈미르 내 다섯 곳이 목표였습니다. 인도 정부는 이 작전이 통제된 형태이며 확전이 아니며 파키스탄 군사시설을 의도적으로 피했다고 강조했습니다. 타임스 오브 인디아에 따르면 신드 작전 개시 수 시간 후 열린 파키스탄 의회 회의에서 샤바즈 샤리프 파키스탄 총리는 자국군의 신속한 대응을 취하며 인도 항공기 오 대를 격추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러한 주장을 뒷받침할 구체적인 증거는 제시하지 않았습니다. 샤리프 총리는 또한 스물여섯 명의 사망자가 발생한 파한감 공격에 대한 투명한 국제조사 착수 제안에도 불구하고 인도가 공격적인 방식으로 대응했다고 비난했습니다. 그는 인도 측에서 팔십 대의 항공기가 동원되었으나 파키스탄 방공부대가 위협을 효과적으로 제압했다고 말했습니다. 파키스탄 관계자들은 인도 공습으로 인해 파키스탄에서 최소 서른여덟 명이 사망하고 수십 명이 부상했다고 덧붙였습니다.